면소라는 게 나올 거고, 판결의 종류입니다. 면소 판결. 이거 제가 만든 거 아니에요. 형사법 규정이 있어요. 그 다음에 무죄 판결. 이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여러분. 아까 제가 무죄 판결은 어떨 때 나오는 거라고 했죠? 여러분, 무죄 판결 무조건 실체재판 들어간 거예요, 이건. 아까 봤었지? 아까 봤듯이 구성요건 해당성, 위법성, 책임 셋 중에 뭐가 하나가 없는 거야. 구성요건, 사람을 살했다, 모기를 죽였다. 이건 아니 구성요건 해당성이 없잖아요. 그럼 살인죄가 안 돼요. 근데 사람을 찌르긴 했는데 아까처럼 정당방위였다. 그러면 위법성 조각사유가 없기 때문에, 위법성 조각사유가 존재하기 때문에 그거는 무죄 판결. 위법성이 조각돼서. 또는 형사 미성년자다. 위법, 구성요건 해당성, 위법성 모두 충족하지만 책임 능력이 조각이 되기 때문에 그거는 무죄, 죄가 성립되지 않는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이게 실제 재판. 자, 이게 왜 위헌 판결에 연결이 되냐? 형법 삼백이십구 조 아까 무슨 죄라고 했죠? 절도죄입니다. 계속 암기해 주세요. 타인의 재물을 절취한 자는 처벌을 받는다. 행위 시에도 이 뭐 절도죄는 우리 형법이 아예 처음 생길 때부터 있었죠. 계속 행위 시에 아까 제가 동그라미는 행위 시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체크 표시는 재판시고. 그럼 절도죄라는 규정이 있었는데 갑자기 이게 헌법재판소로부터 위헌 판결을 받아. 그럼 여러분 어떻게 돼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절도죄라는 죄명 자체가 없어지는 거예요. 그럼 뭐예요? 무죄죠. 그러니까 위헌 판결은 무죄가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근데 우리가 이따가 그 다음 시간에 배울 무죄 말고 위헌 헌법재판소로부터 위헌 판결 올라가가지고 헌법 헌재 재판관들이 모여가지고 위헌 이렇게 한 거 말고 입법자들이 직접 폐지를 할 수가 있어요. 뭐 이렇게 돼 있었는데 자기들이 보니까 뭔가 이게 이제 더 이상 이 입법 자체가 시대 흐름이 맞지 않는 것 같아. 그래서 입법자 스스로 자기들이 규정해놨다 폐지를 해. 이럴 수 있잖아요, 충분히. 아까 말한 우리가 이 위헌 판결은 누가 위헌 제청을 해가지고 헌법재판소로 올라가가지고 이게 이제 뭐 기본권 침해하냐 안 하냐 논해줘가지고 위헌 판결을 받는 거고, 이거는 법률을 제정한 입법자 국회에서 직접 이걸 폐지할 수 있다는 거죠. 가령 이게 아까 방금 그 사례로 예를 들면 삼백이십구 조를 국회에서 직접 폐지를 해버렸어. 그랬을 경우에는 이쪽으로 갑니다. 면소 판결. 두 개의 차이점이 아시겠어요, 여러분? 기본적으로 폐지는 장래요예요, 장래요. 그러니까 지금 이 순간 폐지되는 순간부터에 걸린 애들만 면소해주겠다 이 소리입니다. 근데 아까 우리 봤지만 헌법재판소는 뭐였어요? 그림이 아까 이렇게 돼 있었죠?
소급효. 아예 법조문이 사라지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보통 뭐예요, 사람들이? 보통은 이전에 이렇게 해가지고 무죄, 저 뭐야, 유죄 판결 받아가지고 뭐 징역형 받았던 사람들이 뭐 신청해요? 재심 신청하냐, 재심. 재심 신청해서 어떻게 해요? 야, 이제 없잖아. 나 왜 절도죄를 했어? 내 이 전과기록 없애줘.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전과기록 없애는 이 두 개 차이입니다. 일단 우선 이거 알아두세요. 어, 그리고 면소는 형소 삼백이십육 조에 규정이 되어 있어요. 이건 반드시 아셔야 돼요, 여러분. 그래서 어떻게 외우시냐? 뭐 지금 외우실 필요는 없는데 저는 그냥 확사시 폐지 이렇게 외웠었어요. 어, 확사시가 폐지됐다 이렇게 외웠었는데 이건 많이 아실 거예요. 확정 판결이 있을 때 동일한 범죄 사실에 대해서 내가 한번 처벌 받았어요. 법원으로부터 한번 판결을 받았는데 또 검사 기소를 해. 그럼 지금 이중 기소가 되는 거죠. 아니, 난 이미 그거에 대해서 죄값 다 치르고 처벌했는데 또 기소를 했네. 이랬을 경우에 면소 사유가 됩니다. 일 호입니다. 이게 확정 판결. 확정 판결이 있을 때 동일한 범죄 사실에 대해 어떤 법원으로 이미 확정 판결을 받은 사실이 있어요. 아, 이거는 또 처벌하면 이중 처벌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랬을 경우에는 면소 판결이라는 거래요. 형식 재판이죠. 어, 보니까 형식적인 하나의 판결문이 존재해. 그래서 더 이상 실제 재판이 나아가지 않는 거예요. 왜? 아, 얘는 이미 이거에 대해서 판결을 받은 적이 있는데. 두 번째, 사면. 뭐 대통령으로부터 사면을 받던가 아니면 법무부 장관으로부터 일반 사면을 받는다는 거야. 이랬을 때 면소 사유가 됩니다. 세 번째, 이거는 이게 우리 형토에서 많이 나오죠. <clears throat> 공소시효 많이 들어보셨죠? 사형, 사형 원래 이십오 년, 그 다음에 무기 십오 년, 그죠? 그 다음에 장기 십 년 이상의 범죄에 대해서는 십오 년, 그죠? 그 다음에 십 년 이하는, 십 년 미만은 뭐 칠 년, 뭐 이런 식으로, 그죠? 그 다음에 폐지, 이게 바로 폐지죠, 여러분. 입법자들이 폐지시켰을 때 여기에 전합이 바뀐 거예요. 올해 전합이. 예. 그거 이따 제가 다시 설명드릴게요. 하여튼 요 정도 체크를 해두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일단은 이거 두 개를 구별할 줄 알아요, 여러분. 아직 헌법을 배우시진 않았지만 헌법재판소로 올라가가지고 이게 이 법조항이 위헌 판결을 받은 건지 아니면 입법자 스스로 자체를 법률을 개정을 했다던가 아니면 폐지를 해가지고 지들이 만들었던 법을 어떻게 바꾼다던가 아니면 폐지를 시켰다던가 이거 두 개를 먼저 구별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이게 폐지와 위헌의 개념입니다.